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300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. 첫째, 지금까지 쌓은 누적 데이터로 300분 모두 총 월 350만원 보장합니다. 둘째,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1대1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. 셋째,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. 엔트리 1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.
안녕하세요, 심슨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승률 70% 이상을 보장하는 구간, 바로 유사 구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구간을 어떻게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파워볼 승률은 반이 넘게 갈리게 될 수 있는데요. 일단 어떻게 이 구간을 잡으면 좋을지 오늘 영상 속에서 제대로 알아가세요. 그럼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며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. 유사구간 캐치, 여러분들은 파워볼 하시면서 얼마나 성공하셨나요? 이로 인해서 제대로 된 수익을 보시지 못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게 뭐가 그리 좋은 구간이라는 건지 이해하지 못하실 겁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저 심슨이 영상 제작했습니다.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유사 구간이라고 하면 바로 다들 데칼코마니 구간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텐데요. 데칼 구간은 이미 다들 아실 거예요. 오늘 이야기를 드리는 이 유사 구간이란 데칼코마니 그림의 변형 형태라고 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전까지 알아봤었던 역데칼코마니 이런 그림도 또 아닙니다. 데칼이 그림에서 일단 오묘하게 몇 회차만 꼬아서 베터들의 심리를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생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구간을 잡으려면 베팅을 하기 전에 우선은 먼저 동일한 구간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먼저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구간 그리고 이전에 나와 있는 구간 사이에서 또 그만큼 비슷해 보이는 구간을 찾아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이전에 나왔던 구간이 만일 지금 나온 로직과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갈 확률이 높은 것 같다 싶다면 그때 그 유사 구간 캐치를 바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간단하죠? 근데 이런 설명으로는 아마도 부족해서 여러분들 저에게 질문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예전에 나왔던 구간이 시간이 지난 뒤에 비슷하게 나온다면 결국에는 원래 나왔던 구간대로 똑같은 그림으로 잡아가면 되는 것 아닌가요? 괜시리 다른 그림으로 혹시라도 잡아갔다가 실패하면 어떻게 하죠? 라고 말입니다. 동일한 구간만이 결국에는 반복되는 것 아니냐라고 다들 의문점이 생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오늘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유사 구간이 나온다라는 말이지 완전 동일한 패턴으로 반복이 된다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차이점을 잘 파악을 하셔야만 해요. 최근 경향들을 살펴본다면 이런 점들이 상당히 많이 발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는 건데요. 이전에 이야기 잠깐 들었었던 피라미드 구간처럼 비슷한 성질을 띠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랍니다. 물론 이전에 나온 구간에 대해서 제대로 참조를 해보신 뒤에 좀 적용해서 진행을 하셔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전반적으로 100% 다 따라가게 되는 구간은 아니다라는 뜻이므로 적당하게만 응용하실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. 이해되셨나요?
오늘 이 영상 속에 제일 중요한 부분, 비슷하다는 거지 절대로 100% 동일하게 간다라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똑같이 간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비슷하게 흘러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죠? 그리고 주의 팁은 일단 이 구간에서 이렇게 배팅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이라도 구간 변동에 대한 부분을 느끼셨다라고 한다면 당장 바로 메인 설정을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죠? 주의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걱정해야 할 부분들만 기억을 하시고 플레이 하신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승률을 금방 올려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. 아는 것과 모르는 것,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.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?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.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이상 심순이었습니다.